최초 공개되는 아이온 라이브 방송에서 확인하란냥.
오우 오우 어우 어우. <laughs> 야, 이거 무서워. 진짜로 불쾌하다. <laughs> 네, 아이온 투입니다. 내가 아이온 원을 했다 하는 사람 있어요? 없나? 나랑 같은 나이대 없어요? 약간 외롭네요. 저희 삼촌이 엄청 즐겨 하셔서 <laughs> 옆에서 즐겨 보곤 했어요. 사촌 누나가 했었는데. 자기 세대인 사람들은 없나봐. 공오 년생이라 공공 년생이라. 아, 왜 이렇게 애들만 있어. 나랑 같은 나이대 없냐고. 아저씨 없어요, 아저씨? 나 여중생인데 저 게임 해봤다. 아, 저 사람 아저씨다. 아유, 아저씨 동년배 반갑다. 구십이 년생인데 안 해봤다고? 뭐 자기 스타일 아니면 어쩔 수 없긴 하지. 애초에 아이온이라는 게임이 처음 나왔었을 때는 와우를 할 것이냐 아이온을 할 것이냐 이쪽으로 좀 갈렸기 때문에 정통 와우파, 우리나라 게임 아이온파 약간 이런 식으로 나뉘었었지. 근데 나는 아이온파긴 했거든요. 저는 와우가 싫었던 게 와우는 이제 캐릭터가 더럽게 못생겼잖아. 근데 이제 아이온은 이제 캐릭터들도 내가 커스터마이징을 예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온이 타격감이 좀 더 좋았거든. 와우는 무슨 스펀지 마냥 무슨 두부 썰듯이 때려가지고 별로였어. 근데 아이온 투가 나온다라는 얘기가 갑자기 나왔더라고. 아이온도 블소처럼 엔씨 회사였나요? 엔씨 회사예요. 지금도 엔씨 회사예요. 지금 근데 이 아이온 투가 가지는 의미가 뭔 줄 알아요? 엔씨의 마지막 희망이야 진짜. 지금 엔씨 내려올 대로 내려왔잖아요. 대호연 개고기 탕후루 개처망해가지고 진짜로 이제는 마지막 희망의 빛. 아이온 투마저 실패하잖아? 이거 망하면 진짜 어 진짜로 야구단 팔아야 돼. <laughs> 근데 그동안 진짜 너무 많이 속아왔기 때문에 사실 이제 와가지고 이거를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은 고민이 되면서도 마지막 희망이기 때문에 그동안 그렇게 많이 실패했으면은 사람이 학습 능력이라는 게 있으면은 블소 투 이후로 완전 손절이라. 그치. 저도 블소도 되게 재밌게 했었던 사람으로서 블소 투 나왔을 때 미친놈들인가 싶었거든요. 일단은 홈페이지에는 딱히 뭐가 있는 건 없어요. 그냥 메인에 이렇게 천개 캐릭터 하나 있고 마계 캐릭터 이렇게 하나 있고, 사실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죠. 그냥 옷만 바꿔 입었죠. 뭐 라이브 방송이 오월 이십구일 날에 한다는데 이때 보면 알겠죠? 근데 지금 벌써부터 안 좋은 얘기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 <laughs> 들어가면 딱 보이는 이 족제비들 있잖아요. 이 족제비들도 보면은 아이온 원을 했던 사람들은 다 알 거야. 이게 약간 상인 같은 애들이거든. 거래소에서 일하는 그런 애들이거든요. 창고지기 이런 거 해주는 엔피씨들인데 이제 쟤네들 말투가 그래. 뭐 맡기러 왔냐 냥냥? 비싸게 팔아준다 갸릉갸릉 막 이래. <laughs> 쟤네들 말투 진짜로 실제로 이래요. 마스코트라고 하긴 약간 애매하긴 한데 그런 캐릭터인데 지금 이게 생긴 게 에이아이 돌린 것 같이 생겼다, 조금 불쾌하게 생긴 것 같다 라는 평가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
환영한다냥.
약간 미묘하네.
영원히 기억될 아이온 투.
최소한 입모양은 좀 움직였으면 좋겠는데. <laughs> 하이마트 앞에 풍선 같다고. <laughs> 근데 이게 사실 별건 아니거든요. 뭐 쇼츠들 이렇게 환영한다 냥 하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나름 홈페이지 구성해놓은 거잖아. 딱히 뭐 비판적인 자세를 취할 필요가 없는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엔씨 게임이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아 이 새끼들 하면서 <laughs> 뭔가 흠을 자꾸 찾게 돼. 이래서 기업 이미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어. <laughs> 아 얘들까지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뭐야 이 새끼 약간 무섭게 생겼는데?
최초 공개되는 아이온 라이브 방송에서 확인하란냥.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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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laughs> 야, 이거 무서워. 진짜로 불쾌하다. 야, 이 입모양, 아까 내가 입모양 얘기했잖아. 어, 입모양 그냥 닥치고 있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 입모양 움직이니까 존나 기괴해. 심지어 입모양이 맞지도 않잖아. 왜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지 알겠다.
에이아이로 만들었나봐요. 너무 귀엽네요. 생긴 게 너무 희한하게 생겨서 계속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laughs> 마케팅은 정말 잘하네요. 역시 엔씨.
<laughs> 돌려까는 거 봐라. 돈이 될까? 돈이 될까? 아, 근데 진짜 저 댓글 쓴 직원 진짜 오지게 찾고 싶겠다. 엔씨는 거의 고소해도 할 말 없는 거 아니야? 지금 엔씨가 고소하고 싶은 사람 이 인, 저놈의 돈이 될까 댓글 쓴 본인 직원이랑 그 개고기 탕후루 처음 커뮤니티에서 얘기했던 사람, 그 두 사람 꼭 잡고 싶을 거야. 근데 어쩌겠어, 본인 업보인 것을. 아, 그러니까 나름 이 족제비 캐릭터를 마스코트로 내가지고 그러니까 귀여움을 어필하고 싶었던 것 같거든. 그러니까 좀 더 디자인을 잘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불쾌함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마스코트로 내세우기엔 좀 부족해 보여 많이. 근데 결국 마스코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게임성이 중요한 거니까 그 공식 라이브 방송에서 얼마나 아이온투가 잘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엔씨의 운명이 바뀔 것 같거든요. 그놈의 돈 욕심만 좀 버리고 그냥 게임성을 좀 더 어필해가지고 잘 만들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은데 참. 아무튼 이거 이십삼 초짜리 영상, 인게임 영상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볼게요. 아씨, 이 브금 미치겠네. 아, 아이온 했던 사람들은 이 브금 못 잊는다고. 오, 그래도 나름 잘 만들었어, 인게임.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게임성이 중요한 거지. 그래픽 이 정도면은 진짜 개 준수한 편이야. 괜찮아 진짜로. 맵도 나름 잘 만든 것 같아. 고퀄리티야. 지금 뭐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그렇지 않은 디자인이에요. 여기에서 게임성만 챙기면은 충분히 성공할 가능성 있다. 왜냐면 아이온이란 아이피가 굉장히 세요. 하지만 엔씨는 끝까지 의심해야 함. 맞는 말이긴 해. 내가 솔직히 서브컬처 게임 하는 유튜버 입장에서 뭐 엔씨 게임에 관심을 가질 이유가 거의 없긴 한데, 예전에 이제 대호연으로 이제 대차게 말아먹은 거 한번 봤었잖아. 그때 뭐 서브컬처 게임이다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어필했었던 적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때 잠깐 어 개고기 탕후루의 맛은 어떨까 하면서 잠깐 다뤘던 적이 있었는데, 뭔가 그때 이후로 행보가 좀 궁금해져가지고 과연 아이온투가 어떻게 될까.
또 영웅이니 신화니 전설이니 이딴 개념 도입하면 엔씨 도산할 각오하는 게 맞는데.
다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 이것마저 망하면 진짜 엔씨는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거든요. 로딩 음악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던 시절. 맞아. 나 아직 내가 했던 서버도 기억나. 나 메이와링 서버였거든. 나 거기에서 치유성 키웠었거든요. 크로스 플랫폼으로 나오려나? 나무에 모바일이라고 나와있어요? 피에스파이브, 엑스박스, 윈도우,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어, 그러네. 그렇게 써있긴 하네. 아이온투는 피씨, 모바일, 멀티 플랫폼 장르. <laughs> 음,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에 얘기를 했었구나. 와, 한참 전에 얘기했었네. 아니 괜찮아. 그러니까 멀티 플랫폼으로 내도 게임성이 <laughs> 좋으면 내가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나? 여기 다른 영상들도 있었구나. 지금 보니까.
야, 어, 그래픽은 좋네 확실히. 그래도 열심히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는 보이는데, 아니 그럼 홍보할 때 이것도 같이 보여줬어야지. 이거는 왜 안 보여주고. <laughs> 근데 이 와중에 이게 육 년 전에 개발하고 있었던 거야? 도대체 개발 기간이 얼마나 긴 거야? 아, 그냥 옛날 아이온 그 시스템 그대로만 내도 절대 재미없진 않을 것 같은데, 대충 만든 거 절대 아니고 열심히 만든 거 티가 나고 나름 깔끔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결국에는 문제는 뭐야? 엔씨야. 엔씨 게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이유는 오직 그거 하나예요. 너희들이 또 얼마나 그지 같은 비엠을 만들어서 쳐낼지, 무슨 뭐 변신 시스템, 각성수 이런 주옥 같은 거 만들지, 그게 걱정되는 거지 게임 자체는 잘 만들 것 같아. 지금까지 옛날 아이피를 활용해가지고 만들었던 트릭스터 M, 블소 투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만 보면은 솔직히 당연히 이미지가 이렇게 쌓일 수밖에 없지 않았나. 개고기 마라탕 탕후루 이런 게 될지, 아니면 이번만큼은 진짜로 제대로 된 재료를 활용해가지고 소고기로 만들겠습니다 할지 나와봐야 알겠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믿어볼게요 진짜. 아니 뭐 믿는다고 해봤자 딱히 뭘 하겠다는 건 아니고 그냥 나왔을 때 보겠다라는 의미잖아. 관심은 가져보겠다. 제대로 만들었으면은 그때 가서 플레이를 하겠지. 주옥같이 만들었으면은 그대로 망하고 야구단 팔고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배신을 너무 많이 당했는데, 아니 근데 얘들도 이제는 유저들을 신경 써야 되는 게 진짜로 주가가 너무 이제 방어가 안 될 수준이잖아요. 오, 와, 야, 아이온 투 공개되자마자 잠깐 올라간 거 봐. <laughs> 신기한 게 뭐냐면은 <laughs> 보여요? 엔씨 주가 한때는 백만 원이었어, 주당. 신기하지 않아요? 백만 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십오만 원이라는 게? 자, 아무튼 그래가지고 얘기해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가져온 거고, 한국 게임들 중에서도 뭔가 하나 제대로 된 대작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이게 이게 애국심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도 너희들은 한국 게임 회사잖아. 하하하, 막내야 또 속았구나 이지랄하면 이제는 관심조차 가져주지 않을 거야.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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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